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방금 공부한 대로 풍요를 누리고 싶다면 이 나누면 나눌수록 나는 더욱더 좋은 일이 생긴다는 강한 믿음이 딱 자리 잡아야지 여러분이 실천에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부는 이 믿음이 굳건해지도록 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그럼 우리는 믿음을 갖되 무엇을 믿고 살아야 되나? 첫 번째는 자신을 믿고 살아야 됩니다. 자신을 믿고 살려면 자신이 누구인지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자신은 전지전능한 능력자예요. 전지전능한 능력자다. 이걸 믿어야 되고, 또 자신은 존재 자체로 충분해요. 이미 다 갖추어져 있어요. 이미 다 갖추어져 있으니까 존재 자체로 충분해요. 충분해가 뜨고 있다. 이걸 꼭 자신이 믿어야 돼. 나는 내 자체로 충분해. 이렇게 떠야 됩니다. 요거는 자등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이제 전지전능한 영이 자신이다. 자신이 빛이다. 자신이 에너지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자신을 바르게 알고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거죠. 두 번째, 이 지구에 내가 살고 있는데 이 지구는 인연과보의 법칙으로 산다. 인연과보의 법칙으로. 그래서 이 법칙을 따서 법을 믿고 이제 법등명이라고 그러죠. 법등명. 법의 등불을 밝혀서 살아라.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줄 알 때 비로소 법으로 나를 낳아주신 스승님에게 대해서 늘 눈만 뜨면 이 고마운 표현을 하죠. 일배를 올리면 스승님 뭐 삼배를 해도 되죠. 그 다음에 이 가르침 두 가지를 이렇게 스승님을 통해서 배웠는데 이걸 배우기 위해서 내가 몸을 받아야 했을 거야. 이 몸을 받게 해준 부모님께도 고마움을 표현하죠. 부모님. 그리고 지금 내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은 다 지금 함께 해준 인연들 덕분이니까 인연들에게도 이렇게 삼배절을 올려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믿고 의지하고 법을 믿고 의지하는 두 가지 자등명, 법등명 이 믿음으로 여러분이 걸음을 걸어요. 자, 그게 늘 요 자등명은 자기가 부족하다고, 모자란다고, 못 배웠다고, 나이가 많다고 이렇게 자꾸 부족해를 이렇게 없애서 무려 충분해를 뜨게 해주는 것이고, 충분해가 뜨게, 요게 뜨게 해주는. 근데 이 법등명은 어디에서 있냐면 지구가 이렇게 인연과보로 되니까 지금 기준으로 지금 내가 처해서 받고 있는 것, 지금 내가 받고 있는 건 전부 다 내 전생에 해놓은 농사가 내한테 과보로 왔구나 하고 이 구리를, 인연의 고리를 자기가 정확히 알게 해줘요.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짓는 것, 지금 짓는 것은 앞으로 내가 받을 미래의 농사니까 지금 짓는 거요. 그래, 요것만 잘하면 되겠네. 그래서 지금부터 잘하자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고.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 잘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항상 지금부터 잘하자 하고 해서 인연 과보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 내가 받고 있는 거는 전생에 잘못한 거, 나 잘했던 걸 받는 것이니까 그에 대해서는 상대를 탓하지 않는 힘을 가지고 그래 내가 지금부터 농사 잘 짓자 이렇게 갈 수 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나침판 혹은 주장자 혹은 지팡이 이런 식으로 자기가 믿고 의지해야 될 가장 귀한 것이다. 둘 다 변하지 않아서 믿고 의지하라 하는 거다. 그래서 이 믿음의 힘으로 여러분이 이제 바뀝니다. 이 믿음의 힘으로 여러분의 믿음이 신심이라고 그러는데 이 믿음의 힘이 여러분의 심기를 바꿔놓게 됩니다. 마음의 기운을, 이 마음의 기운을 바꾸면 이 기운이 운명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운명을 바꿔준다. 이걸 알면 가장 밑바탕의 신심, 이 기본 믿음은 어디서 생기냐면 스승님을 통해서 바른 앎을 배워서 진짜 맞나 하고 내가 확인하고 확신이 생겨서 오는 것이 믿음이라 하고 자리가 잡힙니다. 이런 과정을 안 거치고 믿음이 일단 믿고 보자 하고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튼튼하지 못해서 만약에 일이 그르치거나 어려워졌을 때는 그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게 정확하게 지구가 인연과보의 법칙에서 돌아가는 걸 확실히 믿으면 그럴 때 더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러는구나로 해석할 줄 알아요. 그러면서 한 발 더 앞으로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왜? 인과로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걸 바르게 아는 게 공부의 가장 기본이야. 그래서 공부한 다음에 일단 바르게 알고 제대로 실천하도록 돕는 것이다. 그래서 덕분스쿨에서는 매일 그렇게 밴드를 통해서 공부하도록 하는 이유가 바르게 알 때 믿음의 힘이 굳건해서 그 마음으로 길을 움직이고 운을 조정해서 명을 길어지게 하면서 이뤄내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바른 남을 같이 공부하게 됐네요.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